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어 있는 대형 세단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자, 거기다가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은 제네시스의 대형 세단 올뉴 지팔공 삼 점 오 터보 사륜 차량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삼 점 오 터보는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일단 파, Popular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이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반자율 주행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삼 점 오 터보 엔진을 장착을 하려면 육백육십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 있어야 됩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전자 서스펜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승차감 또한 뛰어난 모습들을 보실 수 있고요. 이십 인치 휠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상 더욱더 멋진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convenience 패키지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고스트 클로징 이용이 가능하고요. 렉시콘 사운드 적용이 되어 있, 있으므로 자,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옵션들 또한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컴포트 원, 투가 모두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개방감 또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아주 추가 옵션이 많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십일 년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고 이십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칠만 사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거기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자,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단순 교환은 한 곳 있습니다. 자, 문짝 단순 교환 하나 있는데 외관상 특이사항이 전혀 없고 수리 또한 잘 되어 있어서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 올뉴 지팔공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이팔칠 소의 일육팔공 번 차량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두 줄의 방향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십 인치 휠이 아주 이쁘게 추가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상품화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검정색 올뉴 지팔공 차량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더욱더 깨끗하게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밀리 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리어 램프와 두 줄의 방향성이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한 상태. 자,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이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들도 굉장히 깨끗하죠. 그 다음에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퍼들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컨비니언스 패키지에 같이 들어가는 옵션 고스트 도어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죠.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컨비니언스 패키지에 같이 들어가는 옵션 에르고 모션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착좌감 또한 뛰어나고요. 자, 그리고 가죽 상태들도 자, 훌륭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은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삼 점 오 터보 엔진, 육 기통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자, 단번에 또 떨림 없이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칠만 사천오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아직까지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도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죠. 자, 이 버튼이 들어가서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Ambient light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하이테크 패키지, popular 패키지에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애니메이션 틱한 이 계기판을 편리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빠른 접속을 보여주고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운전자 주의 보조 시스템까지 여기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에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사, 십사 점 오 인치 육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자, 이렇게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터치 패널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터치 패널로 주행 중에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 정보나 내 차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자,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은 정품 유에스비 선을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설정창 가셔가지고 차량창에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들도 세세하게 변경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세부 내역까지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서 자, 변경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 패널로 이렇게 돌아가서 이제 돌리면서 변경해 보시면은 굉장히 시인성 좋게 잘 설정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터치 패널로 적용이 되어 있는 공조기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핸들 이 단 열선까지 여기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공기청정 모두 지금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어컨 시스템까지 모두 체크를 해볼 건데요. 자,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여름 시원하게 올뉴 지팔공과 함께 나실 수 있고요. 자, 밑에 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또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터치 패널 아래쪽에는 자, 다이얼 시계, 자, 변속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자, around view 카메라, 그 다음에 여기에 감지기 버튼도 여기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키는 키 두 개가 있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키에서 한 가지 옵션 더 설명해 드려보면은 스마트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좁은 주차 공간 안에서도 자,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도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는 편의사항들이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자, 이 차량은 자, 이렇게 유리막 품질 보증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관상 정말 깨끗한 모습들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전면부 상태 특이사항 없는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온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대형 세단답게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들과, 자, 그리고 쾌적하고 안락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가운데 armrest에서 다양한 옵션 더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일, 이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에 전동 시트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터치 패널로 앞쪽 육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에어컨 시스템도 여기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모두. 자, 그리고 전동 시스템, 예, 전동 시트 시스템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자, 등받이 각도 바로 조절이 됩니다. 자, 장거리 주행 시에서 유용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walk-in 스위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신차 보증 또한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고 감가가 많이 되어 있는 이 올뉴 지팔공 차량 제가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어 있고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올뉴 지팔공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popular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가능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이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반자율 주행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바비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삼 점 오 터보 엔진을 장착을 하려면 육백육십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 있어야 됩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전자 서스펜션까지 함께 추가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십 인치 휠이 추가가 되어, 되어 있으므로 자, 외관상 정말 멋진 휠이 아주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convenience 패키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클-, 고스트 클로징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다음 렉시콘 사운드 또한 적용이 되어 있으므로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리고 이 차량 뒷좌석 옵션들 또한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일, 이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아주 이쁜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천이십일 년 형식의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고 이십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 킬로수 칠만 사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신차 보증 또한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 성능 올 양호에 그 다음에 단순 교환은 문짝 딱 하나 있습니다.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외관상 거의 단차 없이 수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무사고 올뉴 지팔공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칠천육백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아진 판매가는 사천오백팔십만 원, 사천오백팔십만 원에 이 올뉴 지팔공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그리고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